차악이 아닌 최선을 고르는, 우리나라를 확실하게 발전시킬 수 있는 깨끗한 대통령을 뽑는. 누군가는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고 특정 후보를 지지한다며 비판할 수 있지만 저는 안 후보님의 인간적인 매력에 먼저 빠져버렸습니다. 당시 코로나가 꽤나 퍼지고 있던 대구에서 의료검사를 하시고 나온 땀투성이가 된 옷의 사진을 기억하시나요? 저도 우연히 인터넷에서 그 모습에 담긴 기사를 봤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때 반해버렸습니다. 부끄럽지만 저는 제가 해야 할 일도 귀찮다는 이유로 하지 않고 누가 시키는 일도 잘 하지 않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제가 유튜브나 네이버, 다음, 구글 그런 포털 사이트에서 안철수의 이름을 검색하고 있던 저를 깨달아버렸습니다. 저는 인간적인 매력뿐만 아니라 정치적, 정책적 매력까지 후보님에게 끌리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지금의 대한민국에 깨끗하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한 미래가 없는 대한민국의 정치 현황을 제대로 보았습니다. 깨끗한 대한민국, 정직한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 걱정 없는 대한민국. 저는 안철수 후보님이 그리는 그런 미래가 있는 대한민국을 보고 싶습니다. 어른들은 말해왔습니다. 투표는 나쁜 중에 좀 더 나은 사람을 고르는 거라고. 하지만 우리는 대한민국의 주권을 가지는 주인으로서 좀 더 욕심을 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는 욕심을 내야 할 때입니다. 이번 선거가 차악이 아닌 최선을 고르는, 우리나라를 확실하게 발전시킬 수 있는 깨끗한 대통령을 뽑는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